안녕하세요, 우찌입니다. 오늘 지수가 아주 그냥 곤두박질을 쳤습니다. 코스피도 많이 빠졌고, 그리고 이제 지수 차트를 보면 여기 이렇게 바닥을 일정하게 좀 이렇게 지지해주던 구간이 이렇게 좀 무너지는 모습이 보여요. 조금 크게 해서 보겠습니다. 어, 한 네, 삼천백구십 포인트 정도, 요 정도였는데, 음, 이거는 제가 누가 물어봤을 때 얘기했는데 삼천칠십 정도까지는 내려올 수 있다고. 어, 요 정도까지도 내려올 수 있어요. 삼천칠십이면 이 정도니까 한 이 정도, 여기 밑에쯤. 좀 하락폭이 좀 심하죠. 음, 약간 딱히 뭐랄까 그렇게 이제 악재성 뭐 있는 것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오늘 장을 보면 웬만한 종목들이 다 하락을 하고요. 그나마 올라가는 종목은, 음, 코로나 치료제, 백신 관련 종목들, 백신 그런 종목이나 좀 올라가고, 그나마 이제 개별적으로 올라가온 종목들은, 어, 이 분기 실적 좋았던 애들, 이 분기 실적 좋고 삼 분기에도 영업이익이 증가할 것 같은 그런 실적 위주의 장세였다고 봐요. 음. 그러니까 그동안 기대감이니 뭐니 한 그런 종목들은 다 빠졌다고 보면 됩니다. 특히나 요즘에 메타버스 관련 종목들이 너무 많이 빠졌어요. 메타버스. 하긴 뭐 미래, 찬란한 뭐 미래의 희망을 이제 그 돌리자면, 어, 앞으로 이제 이런 서비스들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생겨나겠지만 당장 실현되거나 뭐 그럴 거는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거품들이 많이 빠졌다 봐야 되고, 특히나 또 안타까운 게 메타버스, 메타버스 중에 알체라, 회사 측에서 우리는 직접적 관련 없다 이런 식으로 해버려가지고 많이 빠져버리고요. 코스닥은 더 심하게 장대 음봉이 나와버렸죠. 그러면서 여기 저점을 깬 거고요. 그러면 얘도 요 정도까지도 더 빠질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지수 빠지는데 뭐 어쩔 수 있습니까? 다른 그 내 종목들 그 포트폴리오에 다른 것들이 있다면 일단은 좀 정리를 하는 게 맞고요. 이렇게 떨어지는 때에 어 그래도 좋은 종목들을 어 이렇게 좀 싸게 산다는 개념으로 접근을 하면 좋을 것 같고, 아니면은 그나마 지금 시장에 주목받는 그런 종목들, 백신, 어 아니면 실적으로 가는 종목들, 그런 걸 위주로 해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일단 셀트리온 차트를 보면은요, 자, 셀트리온이 이천십칠 년 여름 때부터 아주 어마어마한 상승세를 보이면서 이때 십만 원 초반, 초반에 칠, 팔, 팔, 칠, 팔만 원 정도쯤에서 머물던 종목이 십만 원 뚫고 조금 횡보하더니 갑자기 그냥 막 쭉쭉쭉, 물론 이제 권리락이 돼가지고 좀 주가가 많이 싸진 건데 원래 더 많이 갔었죠. 그 주가로 따지면 사십만 원이 넘었었던 거예요. 어마어마하게 큰 폭으로 상승을 단기간에 몇 달 만에 했는데요. 지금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이거를 보니까 기세가 일단은 신규 상장하고 나서 가장 최고점 넘었죠. 여기서 돌파가 나왔죠. 그리고 종가가 계속 종가가 오일선 위에서 놉니다. 오일선 급등 주니까. 이러면 얘가 오늘도 신고가를 썼는데요. 음, 지금 임상 삼 상에 대한 기대감이, 그리고 또 얘네가 아스트라제네카도 공급하고 여러모로 지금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가 어, 그 백신에 대한, 국산 백신에 대한 기대감으로 엄청난 급등을 하고 있어요. 아마도 더 생각보다 더 갈 수도 있습니다. 셀트리온 같은 차트를 본다면요. 근데 이제 이런 게 만약에 조정을 받아가지고 내려와가지고 십일선 정도에 만난다. 아주 집중적인 매수 포인트로 삼아야 될 거예요. 어쨌거나 이 성장성을 본다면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라든지 또 뭐 카카오뱅크도 괜찮죠. 굳이 이제 카카오뱅크도 상장하고 나서 지금 이제 오일선이 생겼고요. 계속 오일선 위에서 지금 놀고 있어요. 엄청나게 시총이 큰데도 불구하고 잘 가요. 이렇게 덩치 큰 종목으로 돈들이 몰리다 보니까 다른 개잡주 중소형주들은 그냥 막 깨갱하고 죽는 거죠 뭐. 어쨌든 어 솔직히 이제 좀 주식을 많이 안 해보신 분들은 어 이렇게 주가 자체가 비싼 종목은 몇 주 못 사니까 좀 이런 거를 꺼려 하시는 분이 많아요. 근데 어차피 퍼센트로 먹는 거기 때문에 어 가진 그 수량이 적어도 너무 이런 거를 굳이 주저하지 마시고, 괜히 또 그렇다고 막 천이백 원짜리 뭐 종목, <laughs> 천칠백 원짜리 종목 이런 거보다 훨씬 이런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음. 자, 그러면은 에스케이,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가 갈 때, 어, 에스케이 케미칼이 같이 움직였고요. 또 같은 계열사라고, 아, 사실 계열사는 아니죠. 에스케이 출신이 나와가지고 차린 회사가 나노엔텍인데, 지금은 진단키트 관련 종목으로 보는 게 맞고, 어쨌거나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움직일 때 얘도 깔짝깔짝 움직이기도 했는데요. 근데 그 폭이 그렇게 시, 어, 엄청나게 강하지는 않아요. 어, 에스케이케미칼도 마찬가지고, 오히려 이 에스케이에다가 어, 원료 납품하는 대정화금이 좀 더 활발합니다. 그러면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가는 날 대정화금을 같이 보세요. 같이. 얘도 같이 따라다니니까요. 그리고 지금 차트를 봐도 폭이 좀 많이 올라갔고요. 얘도 지금 오일선 위에서 급격하게 놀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대정화금은 일단 오일선 요렇게 추세 그어보고요. 오일선 부근에서 분할 매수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물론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보면서, 음, 그러면 일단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는 지금보다는 조금 내려오거나 이렇게 조정 줄 때 일단은 여기서 지지를 한번 받을 수도 있고 이런 구간 지지를 받을 수도 있어요. 어, 그런 구간에서 분봉 보면서 매매를 해봐도 되고, 그리고 굳이 나노엔텍이나 에스케이케미칼보다는 어, 대정화금을 노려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대정화금 어, 오일선 부근에서 오일선 매매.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자, 이 종목은 트루윈이라는 종목입니다. 트루윈. 자, 여기가 신고가가 팔천오백 원이고요. 어, 오늘 거의 근처까지 갔는데 돌파는 못했어요. 어, 오늘 얼마까지 갔었나? 아, 팔사사공 이면은 팔천사백오십 원에 뭐 물량이 좀 많이 있었겠죠. 이거 하나 마지막 한 겹을 못 뚫고 오늘 그냥 밀린 모습인데요. 결국은 돌파를 할 겁니다. 돌파를 해서 좀 더 갈 거예요. 근데 이게 바로 내일 가느냐 쉬었다 가느냐의 차이겠죠. 근데 이제 여기 파동을 보면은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그 이, 이 고점 여기 있는 데가 중요해요. 여기서 지지가 받아주면 바로 올라갈 수 있을 거고, 그러면 이제 가격대를 한번 보겠습니다. 가격대가 <clears throat> 약간 팔천 원 정도 조금 언저리인데, 분봉에서 팔천 원 정도쯤을 보면 팔천 원 정도쯤. 약간 팔천 원 조금 아래였죠. 어, 어, 이 정도 부분이 강한 지지 역할을 해줘야 되는 자리네요. 어, 여기, 여기 부분이 여기선 저항이었고 여기 지지였고, 그러면 여기서 얘가 여기까지만 안 내려오고 버텨주고 올라가면 신고가 돌파로 가는 흐름으로 갈 수 있을 것 같네요. 음. 뭐, 어, 이게 오늘 나온 뉴스는 아니고 얼마 전에, 어, 특허 취득도 했고요. 음, 그런 종목으로 보고, 자, 그리고 케이엠에이치 하이텍이 여기서부터 요렇게 올랐다가 빠지고요. 다, 다음날 이렇게 오르다가 또 빠지고, 그 다음날 이렇게 오르다가 또 빠지고, 이렇게 빠졌다가 여기서 이제 바닥, 여기 이제 바닥 만들고, 오늘 또 이제 이렇게 올라왔는데 딱 오십까지 왔어요. 그러면 조금 눌리다가, 눌리다가 얘는 이제 육일팔을 향해 가겠죠. 어, 그리고 또 거, 거래량이 얘는 근데 지금 최근에, 어, 요 며칠은 좀 줄긴 했어도 아직도 활발합니다. 그러면 거래량이 딱히 죽지만 않으면, 어, 이 종목은 바로 요렇게 N자 파동으로 요렇게 갈 수도 있, 있지 않을까 하고 봅니다. 우선은 여기 육일팔이라든지 여기 부근에 저항 한번 맞을 거고요. 이천사백을 돌파하면 그 다음 한, 어, 이천오백 있는 데까지, 어, 가는 흐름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메타버스에 엮이는 종목이죠. 덱스터인데요. 굳이 메타버스 아니어도 이 종목은 뭐 영화 제작 같은 거 많이 하고 그런 종목이니까, 얘는 이렇게 수렴돼 있던 구간을 지나고 나서부터 야금야금 이제 상승 흐름을 탔어요. 그러면서 점점 파동이 이렇게 커지죠. 본격적으로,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되고 있, 있는 중이고요. 그리고 최근 들어서 메타버스들 관련주들 많이 빠질 때 얘는 그나마 덜했어요. 덜 빠졌고, 그리고 여기서도 보면 이십 선 살짝, 여기서도 이십 선 이 부분에서부터 반등이 나왔으니까, 어, 여기서 이 저점만 안 깨지면 여기 손절가 잡고, 그러면 요렇게 또 반등이 한번 더 나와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약간 이제 주의해야 될 거는 여기가 가장 고점이죠. 근데 여기도 거래량이 많아요. 어, 다행인 건 여기 빠질 때는 그래도 크게 없는데, 이러다가 이게 무너져 버리면 여기 저점까지도 위협하고 요렇게 내려와 버릴 수도 있어요. 그거는 좀 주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의 이 저점, 이거를 또 만약에 이탈하면, 어, 그건 좀 위험해요. 위험. 위험하니까 바로 갈 경우에만 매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씨티케이, 음, 써야지, 써야지. 씨티케이. 자, 여기 두 번 상승하는 동안 거래량이 많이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여기 쭉 빠지는 동안은 거래량이 없어요. 그리고 얘도 이십 선 이제 와 있고요. 이십 선에 와 있고, 그러면 일단 이십 선 부근에서의 지지를 한번, 어, 받는지 확인해 볼 필요는 있, 확인해 볼 필요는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 여기 정도 만 칠백 원 정도? 어, 그 정도 일단 라인 잡아보고요. 아니면 여기 시가를 잡아봐도 돼요. 그러면 여기가 시가, 어, 만 사백 원 그 정도에서도 한번 더 노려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시간에 보니까 조금 빠져 있거든요. 어, 그럼 만 칠백 원은 일단 깨질 것 같고, 어, 여기 시가 만 삼백 원을 지키는지 확인하고 매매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시간에 지금 아직 여섯 시가 안 됐는데요. 만 육백 원이에요. 그러면 일단 이 만 칠백 원은 깨진다고 보고, 어, 만 삼백 원을 지키는지 보면서 매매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보면은 지금 여기 한번 들어오고 나서 요렇게 한 개 첫 상승 파동이잖아요. 여기서. 그러면은 두 개, 세 개는 나올 수 있습니다. 파동 이론으로 보면. 근데 이래놓고 그냥 죽어버리는 것도 또 많기 때문에 여기서 이 갭 뜬 거, 이 갭짜리가 메꿔지면은 이거는 손절을 해야 되는 거예요. 더 빠졌다가 나중에 한참 있다가 갈 수 있어요. 가긴 갈 거예요. <laughs> 자, 그리고 음, 단일가 거래 이렇게 급등을 하다 보니까, 급등을 하다 보니까 단일가 거래 삼 일을 하는데 얘는 종가 관리를 안 하고 단일가 거래에도 또 올랐어요. 그래가지고 삼 일을 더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오늘 거래가 재개됐는데요. 이 종목 재료가 이거예요. 램프, 실내 바이러스 사멸을 한다는 겁니다. 어쨌거나 뭐 그러면 실내에서 이 램프 켜놓으면 거기는 그래도 이제 바이러스 걱정을 안 해도 되겠다 하는 그런 기대감은 들죠. 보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 거래일을 단일가 거래하고 오늘 했는데 그래도 올랐어요. 어, 종가 관리 전혀 안 하고 있어요. 이러면 이러다가 이제 하루 정도는 정지 먹을 수도 있습니다.
이때 이 단일가 거래할 때는 점점점점 찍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제 움직인 날 같은 경우는 이런 바닥을 잡아볼 수도 있고요. 이런 바닥을 이제 이탈하면 손절가로 잡아볼 수도 있는데, 어, 근데 막상 선을 그어보니까 되게 중요한 라인이기는 합니다, 여기가. 그리고 이게 만약에 또 무너진다 그러면, 어, 이렇게 점점점 있는 데서 어디를 봐야 되나, 어, 그거는 쉬워요. 왜냐면 이평선을 보시면 돼요. 그냥 이평선, 여기 오 분선 이평선 있죠? 이런 게 여기 꺾이는 구간. 그러면, 어, 여, 여기가 이런, 이런 구간 보면 돼요. 이런 구간까지 얘가 만약에 이 라인이 빠지면 여기까지도 내려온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지금 너무 과열됐기 때문에. 시총은 지금 많이 올랐기 때문에 지금 천팔백억 정도가 되는데, 이때였으면은 뭐 천억도 안 됐던 시총이 낮은 종목이었죠. 어쨌거나 지금 경고가 붙었기 때문에 신용이 안 되니까 신용 비율도 되게 적습니다. 일 점 이일 퍼센트. 그래서 지금 가는 말이 계속 간다고 이 종목이 얼마나 계속 오일선 타고 갈지 모르겠어요. 가만 보면 얘도 가장 낮았던 저점이 오일선이에요. 오일선. 그죠? 오늘만 해도 오일선 터치하고 이렇게 또 올라간 거고, 내일 오일선은 또 요렇게 올라갈 거고, 종가 여기니까 조금만 내려가도 오일선에 닿을 겁니다. 어, 그러나 지금 어마어마하게 과열된 종목이니까, 어, 단타, 단타로 접근하시고, 또, 어, 요런, 요런 구간 이탈하면 손절 바-, 반드시 스탑 로스 걸고 하세요. 보니까 지금 얘는 일단 사만 삼천 원은 스탑 로스 걸고 해야 되겠네요. 음, 근데 지금 현재 주가에서 사만 삼천 원까지 본다면은 조금 퍼센트가, 어, 십이 퍼센트, 십이 점 칠팔 퍼센트 요 정도쯤 되니까 좀 높아요. 그러니까, 음, 분봉에서도 이 이십 선이라든지 이런 데까지 한번 내려올 때 여기서 기회를 노리던가, 아니면 근데 바로 날아가면 그럼 못 잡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너무 이 종목은 높으니까 보수적인 측면에서 나는 굳이 높은 데서 안 사고 한 이 정도 이렇게 내려온 다음에 이렇게 갈 때 여기 사만 팔천 원 정도쯤 여기 와야 나는 사겠다, 요런 생각으로 접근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하긴 지금 장 분위기도 안 좋고 지수는 계속 떨어지고 하니까 음, 너무 공격적으로 이렇게 더 날아갈 거를 대비해서 여기서 붙지 말고 이 파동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그려보면 이 정도쯤 왔을 때 매매를 해보고, 만약에 더 밀려가지고 요 정도까지 내려온다 하면은 추가 매수 한번 해보고, 그래도 여기 빠진다 그러면 여기선 손절을 해줘야 되고요. 추가 매수한 물량 손절을 해주고, 그러면 이 정도 내려오면 또 다시 한번 반등은 나올 수 있어요. 그, 그때 반등 나오면 추가 매수했던 거, 어, 이제 어느 정도 평단이 낮아지니까 거기서 물량 다시 줄여놓고, 또 올라가면 다행히 그냥 남은 물량 가지고만 먹는 거고, 근데 만약에 떨어진다 그럼 적당한 때에서 또 추매 계획을 세워보고, 그런 식으로 흐름을 보고 이제 구간 구간 정해 놓으세요. 그리고 여기는 절대 손절 라인이에요. 절대 손절. 일단 사만 삼천 원은 깨지면 이 종목은 어, 많이 많이 내려올 거예요. 마-, 많이 쭉쭉 내려올 수도 있어요. 조심은 해야 됩니다. 확실히 좀 많이 올라간 종목이다 보니까 위험 부담은 따라요. 항상 이 종가랑 차트에서 이십일선이랑 이 이격을 보세요. 어마어마합니다. 많이 올라갔어요. 결국에는 이 종가가 이렇게 옆으로 횡보하다가 이십 선을 만나던지 아니면 뚝 떨어져 가지고 이십 선을 만나던지 할 겁니다. 회귀성이 있으니까요. 자, 오늘 종목은 여기까지고요. 어쨌거나 지금 혹시 다른 테마의 종목을 갖고 있다 보면 좀 힘드실 수도 있는데, 어, 그래도 지금 장이 하락하는데 마냥 버티지만 마시고 정리할 건 정리하고, 어, 그래서 이제 좀 다른 종목 좀 좋은 거 이제 싸게 떨어진 거 있으면 그런 거 주워 먹도록 하죠 뭐. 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좀 장이 지수가 많이 떨어지는 바람에 재미가 없었는데, 그래도 오늘 삼 번 방이나 정예방에서나, 어, 단타에서는 그래도 제법, 어, 수익이 짭짤하게 잘 났는데 <laughs> 어, 내일도 화이팅 하시죠. 음. 끝!